안녕하십니까. 부산 동구 뉴스 광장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부산 동구가 지난 육 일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의 유치를 기원하는 봄 음악회를 시민마당 야외 광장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음악회는 부산과 관련 있는 공연진으로 구성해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즐길거리를 제공했으며, 특히 사백여 명의 관객과 전 공연진은 함께 엑스포 유치 기원 퍼포먼스 진행을 하며 엑스포 유치 기원 열기를 고조시켰습니다. 김진홍 동구청장은 이번 음악회처럼 우리 모두가 하나돼 엑스포 유치를 기원한다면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는 현실이 될 것이라면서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항해를 멈추지 않고 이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부산 동구는 지난 일 일 엑스포 개최지 북항 일원에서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 기원 엑스포 걷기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걷기 행사는 다양한 이벤트를 즐기며 엑스포 개최지 북항의 매력을 느낄 수 있도록 구성됐습니다. 자연과의 지속가능한 삶이라는 엑스포 부제에 맞춰 제로 웨이스트 제품을 완주 기념품으로 제공했습니다. 김진홍 동구청장은 걷기 대회를 통해 엑스포가 개최될 동구의 미래를 상상해보는 좋은 계기가 되었길 바란다면서 이곳 동구에서 기적의 역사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계속 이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부산 동구 보건소가 지난 사 일 동구 정신건강복지센터와 연계해 동구 임산부를 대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첫 번째 맘스터치 힐링 프로그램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알레르기 질환 예방관리, 산전산후 우울증 예방 등 이론교육, 공예품 만들기 등을 접목해 육아 관련 지식을 전달하고 임신 출산으로 유발되는 마음건강, 문제 상황 관리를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동구보건소는 맘스터치 힐링 프로그램을 통해 동구 임산부의 임신 육아 관련 지식 향상과 출산 전후 마음건강 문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 향상을 위해 앞장서겠다고 전했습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